여러분, 오늘
인 줄 아시오?
그렇습니다. 오늘 이 중앙극장에서는 알려드리겠습니다.
뻘 김단대장 주세요.
어, 이마 심영이 나 여기서 어떤 거 어떻게 알아?
이미 있겠습니까?
여기 아니면 어디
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
남자라면 여자라면 주세요.
오늘 오래 손을 본인 심영 같은
고자라 성
분들은 모르겠습니다. 본인 심영 이니까 손을 보내주겠습니다.
공산당
손을 눈빛
올려주세요.
그리고 어디를
잠깐. 어떻게 공산당 앞에 무릎을 꿇을 수가 있어, 이 구득이들아! 못해.
무릎 꿇라.
누구야? 뭐 하는 놈들이야?
꿇으라.
계속 시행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디를
주세요.
오래 저 세워
주세요.
임타
주세요.
괜찮아. 사 달러.
아니 이보시오, 이보시오. 용동 이거요.
다라는
야 임마, 난 아직 꽃다운 이십 대야.
아니면 이거요.
그럼 죽어 임마. 사실 우리 심영이 공통 준비해놓아서
그런데
그거 실수로 다이너마이트 사는 다 버리지 뭐야.
이보시오.
<laughs> 심영이 복 많이
새해 받으시오.